오.
이 새끼 미용이 바랬어 나한테.
지금 그게 주 그게 중요한 게 아니, 그게 중요하지. 근데 <laughs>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.
숨무씨, 숨무씨, 미용할 준비 되셨나요? 귀찮지 지금? 귀찮지? 일어나기 귀찮지? <laughs> 왜 안 뛰어? 리젠트 컷 할까?
곰돌이로 해줄게.
숨 곰돌이? 숨 바라는 컷이 있을까? 빡쳐 보이는데? 이니무야? 비킬래? 응? 숨?
안 끼고 그냥 반삭으로 하게?
당겨 그랬지.
아, 내 손가락 이상하다 빨리! 아! 이니무야, 오늘은 미용하는 사람만 먹는 거야, 사탕. 이니무야, 미안. 나 진짜 안 돼. 일단 민유가 엉덩이로 카메라 다 가리고 있어. 치워봐라. 숨 복근 쩔어.
응?
숨 복근 쩔어. 근데 진짜 누나 물면 진짜 좀 그렇다. 알겠지? <laughs> 턱 밑에 밀고 볼은 조금만 깎아. 숨, 숨, 숨. 됐어, 됐어. 스탑. 완벽해. 끝, 난 끝이라고 생각해. 이제 턱만 밀어. <laughs> 잠깐 스탑. 밑에, 밑에를 밀어, 밑에. 어. 어, 숨을 신경 쓰지 마. 동생 이상한 짓 하는 거야.
응? 아씨. 미니모 추루 쓰레기 먹고 있어. 돌아보세요. 숨무? 숨무 한 바퀴 돌아보자. 자, 돌아보세요. 이쪽도 보세요. 뒤에도 보세요. 완벽해. 완벽한데 문제는, 아이고. 하하. 하하. 미니모랑 사이즈가 똑같아졌어.